지도상에서 맨해튼의 면적이 늘어날 전망입니다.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이 홍수 피해를 막기 위한 방책으로 맨해튼 남쪽 해안선 확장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제휴사 뉴욕 케이비티비 양준아 기자입니다.
이천십이 년 허리케인 샌디에 혼난 뉴욕시는 맨해튼 남쪽의 홍수 방지를 위한 시설을 짓기 위해 해안선에서 약 오백 피트가량 확장할 계획입니다. 이를 위해 약 백억 달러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됩니다. 이 예산을 어떻게 조성할 것인지는 아직 분명치 않습니다. 연방정부가 실제로 얼마나 지원할지도 아직 미지수입니다. 이러한 가운데서도 지구온난화가 가져오는 예측할 수 없는 태풍과 이에 따른 홍수를 대비하지 않는다면 공사비의 수십 배의 치명적인 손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이 없도록 지방정부뿐 아니라 연방정부 차원에서 심사숙고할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케이비티비 뉴스 양준아입니다.